아, 돌리기 무섭다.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. 에메랄드 가면은 썸네일에 롤 접습니다 하고 롤 삭제쇼 간다. 아, 제발. 진짜 삭제해야 될 것 같잖아. 뭐? 에메랄드까지 내 걸음? 안 가, 에메랄드! 아직 안 갔어. 갈 예정이 있냐고? 없어요, 그냥. 아, 뭐야? 아, 아트록스. 오, 잠깐만. 와, 끔찍하네요. 전 안 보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이 아무도 안 맞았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망했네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망했어.
적이
Bottom은 좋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정말 미안한데.
뻥치는
우리 제이스님은 왜 자꾸 죽어버리시는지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세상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 진짜 뭐야 이거. 너무 부러운데? 난 상대 카이사가 너무 부러운데?
이런 하찮은 싸움질은 하찮은 인간들.
애매.
어?
가야겠지.
해지. 그렇게나 에메랄드에 가고 싶었나?
어? 어?
퍼스트 블러드.
어. 아, 탈리아님 이건 좀. 아.
제국의 돈으로 딸피 다 잡아먹으려고 후달달 유성 스웨인.
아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.
아.
적 더블 킬.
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gasps> 와. 야, 왜 지가 못해놓고 시부래, 이 녀석아.
전쟁의 끝은 죽음뿐이지.
야, 부끄러운가 봐. 야, 야, 씨, 야, 본인이 이 킬 해놓고 왜 이래. 아, 라인 먹는다. 트롤 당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중은 순순이가 아니다.
이거 안 맞았다. 쟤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테를 왜 저렇게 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박. 웃기다. 저렇게 해도 게임을 짐. 우리 미드 정글은 전설이다. 여러분, 아까는 top 서폿이 전설이었고 이번엔 미드 정글이 전설인데 다음 판은 제가 똥 싸서 지는 그런 루트가 되어버리는, 어떻게 해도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결과에 닿아버리는. 팬이면 캐리해라? 누나 힘들다. 캐리 좀 해줘라. 직스 연합이잖아. 사직스와 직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mid top 한문 솔킬 뭐야? mid top 2렙 차이. <laughs> 마스터 2 4kill. 끔찍해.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 거야? 어떻게 이렇게 3연패를. 저 다음 판. 덜덜덜. 아니 이 자식들아. 팬한테 팬 관리 좀 해볼까? 하트. 아, 잠깐만. 영파가 됐다. 오늘 진짜 다 억울한데? 뭐 그래도 애쉬가 좀 칼날비 그거 좀 할 줄 아는 친구인가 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득인 것 같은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시는? 응? 아이고, 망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gasps> 세상에, 내가 던져버렸네, 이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날
이럴 수가! 여러분, 미래가 안 보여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얼방 플리즈. 이거 아직 노플인데.
적 더블
와우, 와우.
적 트리플.
미쳤다, 그냥 3이라. 내 연패 특. 일단 팀이 개못하다가 나중 가선 내가 개못해짐. 헐, 뭐야 이거.
정상적
아! 사미라가 안 죽는다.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, 근데. 누르는 게 맞는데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. 원코죠, 원코. 망한 것 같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아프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No! 으아, 미니언들이 나를! 으악!
처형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진짜 세상 온갖 억까를 다 당하네.
빼주세요.
나 너무 보기 싫다. 나 너무 두렵다. 아니, 난 진짜, 아니, 진짜 가는 거야? 어? 야, 안 눌렀는데 왜 바로 돼? 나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. 버텼다, 버텼다. 와, 와, 세상에, 와. 잠깐. 진짜 막트다. 막트야, 이건 막트야. 살았단 게 중요해. 미드 갈까, 미드? 근데 이번 판도 지면 돌리기 두렵다. 근데 어쩔 수 없어. 돌려야 돼. 받아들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우리 팀 되게 잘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왜 이제야 왔어, 우리 팀들. 아니, 와줘서 감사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쟤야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징이 뭐예요? 주식 용어예요. 아.
와, 스몰더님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아이고 아이고 맛 좋다.
헤징님 7주년 기념으로 7일 안에 마스터 달성 시 100 하루 초과할수록 다시 10만 어떠신가 오게리?
뭐? 선생님 근데 어? 하루 10만원이면은 선생님 근데 더 불가능하지 않아요? <laughs> 안전자산인 거예요? 당연히 미션 오케이! 제목에다 써놓을까? 마스터 가면 100만원! 현재 다이아 4 18%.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.
먼 근스처요. 크크크 에메랄드가 옆.
우리 팀 고마워. 전판 우리 팀 진짜 고마워. 나에게 10만 치즈를 안겨줬어. 에메랄드 방어도 해줬고 고마워. 내가 던졌는데도.
이 아이가 마스터의 맛을 알까요?
<laughs> 아니 알기남. 님들 훈수 이번만 할게요. 지금 제 문제점이 뭐예요? 달게 받겠습니다. 앞으로 1분간 솔직하게 말해봐요. 아니 지금 나의 플레이에 뭐가 문제야? 나 지금 모르겠네. 라인 밀다가 죽는다. CS 수급 능력? 그건 마스터 시절부터 그랬는데.
환영합니다.
아 여러분 스킬 샷을 잘 써보세요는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!
러
스킬 샷 잘 써보세요. 오케이. 그게 문제인 것 같다.
페이커님이 다 맞추
소환사의 게임.
플래시를.
아 이겼다. 근데 이거 이긴 거 아니잖아요. 다시 하기잖아요. 훈수 받자마자 개같이 승리라고? 이게 훈수의 효과인가? 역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을 줄 알아야 해. 받아들이는 거지. 좋아, 발전하는 헤징 간다.